코로나 때문에 다른 학교들도 예술 활동이 힘들었을 것 같은데?
과연 그럴까? 교실 속 다양한 예술활동을 공유해봐. 뮤지컬, 연극, 무용, 미술, 음악, 전국 초중고등학교 교육과정 내에서 운영되고 있는 다양한 학교 예술활동 사례를 유씨씨 영상으로 제작하여 공유하는 거야. 촬영 장비, 방법, 형식 아무 상관없어. 그냥 우리들의 예술활동을 담아 보여줘. 교육과정에 기반한 교과융합 예술수업, 일 학생 일 예술 사례, 온 오프라인 연계 활동 등 유씨씨로 제작하여 공유하는 학급 캠페인이야. 활동 영상을 유씨씨로 만들어 유튜브에 업로드 후 예술온교실 포털 사이트의 유튜브 동영상 유알엘과 참여 소감을 등록하는 순간 학급 선물과 참여 소감에 따른 개인 선물이 와르르! 어때? 쉽지? 우린 그냥 즐기면 돼.
우린 그냥 즐기면 돼. 언제 어디서나 예술원 교실.
언제 어디서나 예술온 교실.